내일 모레 죽을 사람 공격 안 해요, 사실상. 그죠? 이건, 이건 이런 나쁜 말이 아니라 내일 모레 죽을 사람 공격 안 합니다. 근데 응답받으면 세계복음화하고 응답받으면 후대의 복음의 증인이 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공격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공격을 이기면은 증인되지만 그 공격을 못 이기면은 사실 평생 방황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앞에서, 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살기를 소원하십니까? 정말 내가 다른 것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에 내가 목숨 걸고 도전하겠다라는 마음이, 중심이 있으십니까? 진짜 있다라고 하면은 내가 먼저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우리는 점검을 해봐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라고 하는데 왜 역사가 안 일어납니까? 라고 할 때는 내가 틀린, 내가 틀린 것이지 전능하신 하나님이 틀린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하나님께서 땅까지 이르러 우리를 증인되, 증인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왜 나에게 권능이 없고 증인이 안 된다라는 말은 나에게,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어, 이제 최근에 일어나는 일을 보고 이제 우리, 우리 이제 목사들끼리도 젊은 목사들끼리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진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본질로 돌아가자, 할 걸 하자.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떤 저보다 한 여덟, 여덟 살 많은 어떤 형님 목사, 목사님이 야, 이래가지고 전도 안 된다 이러, 이러는 거예요. 이런, 이런 사태로는. 그래서 얘기, 얘기를 했죠. 언젠 됐냐? 원래 안 됐다. 지금도 안 됐고 우리가. 근데 이제는 우리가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이 세계복음 언약 붙잡고 우리가 다시 시작하자. 전도운동 하길 바랍니다. 다른 것 하는 게 아니에요. 사단은 그거 방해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삶에 바빠서 삶에 찌들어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전도운동 못하게 하려는 겁니다. 자, 그랬어요. 그 형님한테. 아니, 늙은이, 늙은이 쫄지 마. 안 죽어. 네, 그랬어요. <laughs> 전도운동 합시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는 이끌어, 우리는 계속 그것을 누려, 누려나가면 현장 가운데 증인으로 서길 바랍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 어떤가요? 말 안 듣죠. 오늘도 이제 렘넌트들 이 올려보내고 같이 예배드리, 예배드리겠다라고 하는데, 아, 답답하고 말 더럽게 안 듣고, 오히려 지난번에 가출했던 띨빵한 민주는 띨빵에 그냥 쳐다만 보고 있어요. <laughs> 그게 더 훨씬 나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뭔가 우리가 제가 그 칠십 지역이라는 메시지가 삼 년 전에 처음 나왔을 때 과연 될까? 라는 이 고민을 했어요. 중요한 것은 될까 안 될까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가지도 않는 사람이 될까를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딱 그 깨달아지더라고요. 될까 안 될까, 뭐 서른 군데 다락방 될까 안 될까를 걱정하는 사람은 사실 안 가는 사람이 걱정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저 안에, 내, 저 안에 있어서 현장을 계속 가야 하는 나 안에 있어서 그 망대나 현장을 가야 하는 나에게 있어서 그러한 약간 이제 체질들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 게 중요한데 가보지도 않고 된다 안 된다 이런 판단부터 하고 있다는 것은 그것은 나의 잘못인 거죠. 하나님께서 전도운동 일으키겠다라고 하는데 나는 전도운동 일어날까 말까 걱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를 키우겠다라고 하는데 우리 렘넌트 이대로 될까 안 될까 걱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으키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으키시는 그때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복음 안에서 진짜 올바로 키워야 합니다. 예배도 가르쳐야 돼요. 그죠? 예배 시간에 와서 하나님을 배우고 예배를 배우고 뭐랄까요? 그 복음을 배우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못 놓치면요, 렘넌트들 다 태업시켜요. 너무 안타깝고, 이거 제가 막 이게 열을 내는 건 안타깝고 슬픈 게 뭐냐면은 학원 때문에 예배가 안 된다는 것은 이건 저 너무나도 안타까워, 안타까워, 안타까워요. 공부를 못할지언정 예배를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저는 이 죄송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한 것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금예배에 말씀드렸지만 한문은 잘 못하지만 뭐가 있다 했죠? 습. 그게 습관이 되어버리면은 그렇게 살아요. 근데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를 드리는 중심에 습이 되어 있다. 습관이 되어 있다. 체질이 되어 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응답하십니다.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 생각과 하나님이 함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죠? 죄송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키워야 돼요. 올바르게 진짜 복음만 전하고 복음으로 양육했는데 딴 길로 간다? 그건 이제 하나님께 맡길 일이야. 우리가 키우기를 복음으로 키우지 않고는 마음대로 가는 걸 보고 그러면 하나님 원망합니까? 아니거든요, 절대로. 그죠? 그럼 또 이런 말을 하겠죠. 목사님 아들 있는 최현철은 왜 그러냐? 하나님께 맡길 일입니다. 하나님께 맡길 일이야. 하나님께 맡길 일. 근데 그 전까지는 복음으로 키워야 돼요. 복음으로. 복음으로 키우지 않고서는 우리가 그 아이들에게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그죠? 다른 건 넘겨주지 않더라도 복음은 남겨줘야 합니다. 다른 건 우리가 뭐 남겨줄 건 많으시겠지만 돈도 있고 뭐 많이 많이 <laughs> 남겨주시겠지만 그것보다 복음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게 그 렘넌트를 살리고 그 현장을 살리고 이 시대를 살리는 길인 거예요. 그죠? 서론 읽겠습니다. 하나님만 만날 수 있다면 환난이나 핍박 또는 큰 문제 속에서도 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요셉은 그 생애 가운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바울도 그 생애 가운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육을 가지고는 만날 수 없습니다. 육신적인 방법으로는 결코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 가지 방법으로 말세 시대에 성도를 만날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기에 오직이 돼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을 너무 어 뭐라, 뭐라 그럴까요? 영적인 비밀을 모른, 약간 모른 채 너무나 쉽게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복음이라는 그 내용 자체가 너무나 쉽게 생각할 때, 너무 쉽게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근데 이 복음 자체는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죠? 하나님은 당신을 만나는 길은 그리스도 외에는 단 한 번도 다른 걸 설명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죠? 근데 그 은혜를 못 받은 사람들이 뭔가 신이 있겠지 하고 만든 것들이 종교고 무속신앙이고 여러 가지 타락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거 그냥 쉽게 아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어쩌다가 아, 예수 그리스도래 이러고 믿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자녀 삼으시려고 이미 구원을 예정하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몰랐을 때에 이미 이천 년 전에 그리스도를 보내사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믿게끔 하시려고 작정하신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배척하고 하나님을 욕할 때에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기다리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겁니다. 우리의 뭐, 우리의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노력이 필요했습니까? 잘난 게 필요했습니까? 헌금이 필요했습니까? 아니거든요. 내 자녀가 물에 빠졌는데 네 알아서 힘으로 빠져나와라 하겠습니까? 내 목숨이 위태로워도 자녀를 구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겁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라고 그리스도를 보내사 직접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많은 거 필요하다고 안 하세요. 믿기만 하면 된다고 하십니다. 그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에 그 안에 성령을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겁니다. 그게 우리에게 있어서는 정말 축복인 겁니다. 믿어지니까 오늘도 예배드리고 오는 거고요. 그죠? 믿어지니까 현장 가운데 살아갈 때에도 잠깐이라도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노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나 해라란 말은 내가 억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주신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축복으로 주신 것을 놓치지 말라는 게 기도라는 겁니다. 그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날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완전한 해방인 겁니다. 그러면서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주 안에 거하라. 그것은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현장 가운데서 어, 여러분들의 삶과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중심으로 어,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뭐 한다고요? 함께 하십니다. 근데 나의 생각과 마음과 삶의 방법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거예요. 문제를 바라봤을 때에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중심으로 문제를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 인간을 바라볼 때에 이전에는 막 싸우고 원망하고 좁혀야 될 것 같은 인간이 아니라 이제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마음과 중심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겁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기도할 수밖에 없고 흑암 꺾을 수밖에 없고, 그죠? 그 사람을 두고 믿음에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러면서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더러운 귀신이 쫓겨나고 병이 치유되었습니다. 그죠?
어, 여러분들에게 있는 지금의 모든 문제 그리스도께 맡기길 바랍니다. 진짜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까? 이런 걱정거리가 있습니까? 이런 갈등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심 이 순간 내가 오늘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문제를 통하여서 주실 하나님의 증거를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세상 살릴 증인되게 하옵소서 하시는 겁니다. 저도 체질이나 습성이 되게 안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어때요? 보통, 보통의 사람들이 하는 모이면 기도하고 전 기도하고 말씀 나누는 게 아니라 모이면 흉보고 흩어지면 또 뒷땅 까고 막 이렇게 살잖아요, 우리가. 그 우리는 체질상 그 모였을 때에 포럼을 안 해요. 뭐랍니까? 말을 해요. 다른 사람. 혹은 내가 힘든 말, 내 걱정하는 말, 내 두려워하는 말. 포럼은 안 해요. 그죠? 저 여러분들이 어, 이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계속 누리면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는 믿음의 고백하고 말씀 포럼을 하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런 축복된 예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기도 속에 말씀 속에 있지 않으면은 자꾸 그 내가 말을 해야 돼요. 저도, 저도 그러더라고요. 저도 힘들 때 딱 느꼈는데 자꾸 사람 만나야 되더라고. 사람 만나야 돼. 사람 만나야 되고 뭔가 풀어야 돼요. 근데 내가 조금만 기도 속에 있다 보면은 아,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닌 거야. 내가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된 사람이라는 것을 안다라고 하면은 그 문제 진짜 문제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는 전지전능하신 한, 한, 전능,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두었다라고 하면서 걱정, 걱정 염려하고 사람 따라가고 염려 때문에 막 벌벌 떨고 그러고 있는 게 말이 되느냐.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증거 주시려고, 증거. 진짜 증거 주시려고. 왜? 세계복음화. 여러분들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려고 부르셨는데. 그죠? 다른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통한 세계복음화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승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자기 이름으로 보내신 누구예요? 보혜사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가장 중요한 성경 구절이 뭐냐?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하나님의 영을 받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할 수 있는 지혜를 받은 겁니다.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죠? 어, 여러분들 이제 예수를 믿기 전에 그 옛날에 여러분들을 보십시오. 예수를 믿을 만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성 말고 내가 교회를 생각하고 교회를 생각할 때에, 그죠? 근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또 말씀을 들을 때에 깨닫도록, 교회 왔을 때 은혜 받도록 하나님께 축복하셨다는 겁니다. 누굴 통해서요? 성령을 통해서. 그, 그, 그래서 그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어떻게 응답할 수 있을지 그리스도께서도 마지막 날에 마지막 때 말씀하신 그거라는 거죠. 모든 걸 생각나게 하실 거고 어떤 환경 가운데서 뛰어넘게 하실 건데 그로 말미암아 충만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된다라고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성령 충만함의 결과입니다. 삼 장이죠. 어, 여러분들이 복음을 받고 현장 가운데 가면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는 똑같은 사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복음이 필요한 사람을 만나는 그 중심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죠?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는 그날 하루만 우연히 거기 앉아있던 게 아닌 거예요. 그죠? 항상 그 시기에. 그죠? 근데 보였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제랑 뭐 일주일 내내 같은 현장을 가고 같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전에는 그저 오늘 하루를 같이 보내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있는 복음 그 사람에게 전달하라고 나에게 붙여주신 한 영혼임을 생각하면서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죠? 그게 여러분들 안에 성령께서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어떻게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을 증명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입에서 복음이 나올 때, 그리스도가 선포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아, 내가 사업이 잘 되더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런 응답은 불신자들의, 불신자들은 이미 다 받고 있다라니까. 내가 기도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물론 이제 성령이 충만해서 지혜를 통해서 이게 우리 아이, 우리 아이들이 이제 그 뭐랄까 이제 이 막혔던 뇌가 열려가지고 공부를 <laughs> 잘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자체가 응답이라고 하면은 이미 저 인류, 초인류 엘리트 집단, 이 집단들한테는 복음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것을 말하는 증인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에 대한 증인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죠? 그래서 복음이 여러분 입에서 복음이 증거될 때에 현장이 치유되는 거예요. 앉은뱅이 일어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복음이 증거되는 그 현장 가운데 그 한 영혼이 치유받는 겁니다. 이전에는 공허하고 염려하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가득 찬 그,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았을 때에 천국이라는 배경 속에서 엄청난 소망을 가진 사람으로 변한다는 그 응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 여러분들이 평생에 받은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땅끝까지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죠. 그러면 세 번째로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시냐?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아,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듣고 어, 큰 확신 속에 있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 얼마 전부터 한 한두 달 전에도 오셨다라고 하는데 전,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얼마 전부터 뒤에 앉아 계시던 어떤 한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여성분이 계셨잖아요. 오늘 밥을 같이 먹는데 하는 말이 <laughs> 제가 그 전에 교회를 많이 다녔는데 그 전에 다닐 때는 잠이 그렇게 오더라. 젊은, 젊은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잠이 그렇게 오더라. 이건 말로 표현할 수가 없더라. 그러더니 여기 와서는 한 번도 안 졸았다. 자기 막 이러더라고. <laughs> 너무 신기하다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이, 하나님 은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 막 이랬죠. 여러분들 말씀 속에서 큰 확신이 생깁니까? 말씀을 들을 때에 아, 하나님이 나 현장 가운데 역사하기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 현장 가운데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나를 이끌어 가시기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나를 그 현장에 그 가정과 그 가문에 보내셨구나 라는 그런 확신이 생깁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 뭐라 할까요? 고생시키려고 복음을 주신 게 아니잖아요. 고생시키려고. 고생시키려고 복음을 주신, 주신 게 아닙니다. 남들처럼 다 바쁜 이 시간에 돈 벌면 되는데 왜 예배, 예배, 예배 와야 되지? 이렇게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게 아닌 거예요. 이 세상 것으로는 인간을 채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 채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그 하나님을 아는, 아는, 아는 그, 그 비밀은 아무에게나 주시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특별히 사랑하셔서 세상 것으로 채울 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오는 그 엄청난 것들을 주시려고 특별히 부르셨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기쁨과 감사와 확신과 자랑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죠? 아, 오늘 또 수예배, 아, 벌써 수예배 하면서 가고, 벌써 금요예배 또 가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 감사합니다. 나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시고 그 가운데 큰 믿음과 확신으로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현장 가운데 내 힘으로 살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죠? 내가 할 수 있을 것처럼 느껴왔던 그런 현장이 하나님의 복음이면은 단번에 해결됩니다. 해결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여러분들 안에서 말씀을 통하여서 교제할 때, 오늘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 읽었습니다. 교제할 때, 그죠? 모이면 말씀 안에서 포럼하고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부족한 거 있습니까? 없, 있죠. 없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그것 가지고 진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모여. 어, 오해를 많이 해요. 문제 생기면은 그 문제를 가지고 자꾸 누구 탓을, 하, 이게 누구 때문이다, 이걸 찾으려고 그래요. 아닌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라고 해야 하는 기도의 시작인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진짜 하나님 믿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눈에 안 보이게 내 안에 계시면서 이 자리에 예배드린 이 시간에 보좌의 문을 여사 모든 축복을 주시고 계심을 믿습니까? 그럼 기도하고 찬양한 이 시간에 여러분들 관련된 가정 현장, 직장 현장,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줄 믿습니까? 그죠? 사단이 꺾이는 걸 믿습니까? 그죠? 믿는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다른 얘기 할 게 없어요. 진짜 기도하시면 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문제 있습니까? 정말 기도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제, 포럼하고 또 같이 기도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말씀도 똑같은 얘기지만 예배. 그래서 예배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다른 거 없어요. 다른 방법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승리하는 방법, 제가 뭐 돈을 많이 벌 줄 알아서 그런 방법 가르쳐 주겠습니까? 아닌 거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 그렇죠? 예배밖에 없습니다. 예배와 기도밖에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어떻게 만납니까? 만나면 죽는 거예요, 그날. 만나는 게 아니야. 어디요? 예배와 기도 속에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겁니다. 그때 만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죠? 결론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 직장, 또 사업, 어, 현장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그 현장이 바뀌고 그 현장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하나님께서. 후대 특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합니다. 어, 우리가 왜 말씀을 따라가느냐 하면요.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뭐라 되냐면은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 뭐라고요? 사망의 길이라고요. 인간이 눈에 보였을 때는 좋은 길로 보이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틀린 길이면 사망의 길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 우리 뭐야? 길이요 빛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현장복음 메시지 앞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 그리스도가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되는 확신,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이 어떤 삶인가? 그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기도로. 그럼 기도할 때 누가 역사하세요? 성령과 천사가 함께 역사하면서. 그러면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말씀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있는 사람이 성경을. 말씀이 내 앞에 길이요 빛이라고 할 때는 말씀에 절대적 권능이 있다는 겁니다. 그 말씀 따라가니까 우리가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기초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진 여러분들이 오늘은, 이번, 오늘부터 배우는 거는 뭐냐면은 복음과 삶인 거예요. 여러분들 육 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어떻게 만납니까? 사람이 보기에 바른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기에 맞는 길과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현장에서 다른 표현보다 그냥 예배. 어디서요? 삶에서. 어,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어, 하나님의 축복을 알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날마다 깨닫고 누리는 것이 예배 시간이며 기도의 시간입니다. 어, 현장 가운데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작정하고 예배 드리는 그 시간에 여러분들 관련된 모든 현장의 흑암이 무너집니다. 무너질까 하노라가 아니야. 무너집니다. 잠깐만 내가 기도해도 무너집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우리의 방법은 열심히 해서 뭔가 이루어야 하고 노력이 필요한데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뭐 하라고요? 부르짖으라. 그 응답하겠다. 약속하신 겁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세상에서 승리한 초대교회가 된 것처럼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신 전도운동의 증인으로 서게 하시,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축복을 날마다 누리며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와 기도의 삶을 회복하는 한 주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귀한 예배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와 기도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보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 하나님의 것, 하늘의 것, 영원한 것을 위해 쫓아 달려나가는 증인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